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장이 삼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비수옥 선인장의 빨간색 꽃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 비수옥은 파로디아속 선인장이고요. 파로디아속 선인장들은 이제 금홍옥이라든지 어, 이렇게 남미 쪽 선인장들이 많습니다. 어, 지금 이 비수옥 꽃은 음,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붉은색도 아니고요, 불그스름한 색도 아니고 정말 빨간, 아주 빨간색, 밝은 색감의 적화를 가진 어, 그런 선인장이고, 가시도 상당히 아름답고요. 꽃도 상당히 눈길을 끄는 색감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지금 선인장 이야기의 비수옥들의 지금 꽃을 다 준비하고 있는데, 이 아이가 가장 먼저 꽃을 보여줘서 영상으로 남겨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 오늘 비수옥 선인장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